이번 시간에 우리는 이온결합 화합물과 금속결합 화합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특히 전기 전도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 전도성 측정 장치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아주 간단해요. 불이 나오고 여기 스피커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끊어진 회로죠. 여기가 만약 쇠나 이런 걸로 연결이 되어 있다면 지금 여기 건전지가 있기 때문에 연결이 되어 있으면 전류가 흘러 불빛과 스피커가 울리게 됩니다. 자, 보이나요? 자, 이게 붙어 있으면 소리가 나는 거죠. 자, 소금 그대로에 한번 넣어 볼게요, 얘를. 자, 어떻게 될까요? 소리가 날까요? 안 날까요? 뭐 아무 반응이 없죠? 소리도 안 나고 빛도 없습니다. 이온결합 화합물은 고체 상태일 때는 이렇게 소리도 안 나고 빛도 없죠. 자, 여기 보면 물을 넣고요. 자, 물을 넣겠습니다. 그리고 소금을 넣겠습니다. 소금을 일부만 넣어보죠. 자, 이 정도만 넣어볼게요. 그리고 유리막대로 넣겠습니다. 이온결합 화합물은 대부분 물에 잘 녹죠? 자, 이 정도만 녹여볼게요. 자, 여기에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소리가 날까요, 안 날까요? 어우, 소리 엄청 잘 나네요. 맞습니다. 이렇게 소리가 나고 또 빛이 나오는 이유는 뭔가 전류가 흐르기 때문이죠. 여러분 실험할 때 이런 장난치면 안 돼요. 아무튼 자, 이렇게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소금은 바로 양이온과 음이온으로 되어 있죠. 그런데 이 고체 상태에서는 이온이 이동할 수가 없습니다. 따닥따닥 붙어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게 수용액 상태가 되면 이온이 쉽게 이동하고요. 이렇게 되면 바로 양쪽에 플러스극과 마이너스극으로 이동을 해서 전하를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가 흐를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이번에 우리가 금속 결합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예, 금속 결합. 구리, 뭐 구리, 구리, 자, 구리, 구리, 구리. 자, 구리, 구리. 자, 구리, 구리인데요. 자, 이게 구리를 이렇게 하면 소리가 날까요, 안 날까요?
오, 구리는 고체 상태인데도 소리가 나네요. 왜 그렇죠? 맞습니다. 이거는 이온결합 물질이 아니라 금속결합 물질이기 때문입니다. 금속결합은 왜 고체인데도 이렇게 전류가 흐를까요? 전기가 흐를까요? 그렇습니다. 이 안에는 고체인데도 불구하고 뭔가 전하를 운반해서 이동시키는, 자유롭게 이동시키는 어떤 물질이 존재한 거죠. 그것은 분명히 이온은 아닐 겁니다. 양이온과 음이온은 아닐 거예요. 양이온과 음이온은 고체 상태에서는 이동시킬 수 없었잖아요. 그러면 그 전하의 운반체가 누굴까요? 맞습니다. 바로 자유전자입니다. 자, 유, 전, 자. 자, 금속만 그럴까요? 아, 그렇죠. 구리뿐만 아니라 다른 금속도 그럽니다. 자, 이 집게에 있는 쇠도 그렇고요. 자, 심지어 얘네도 그렇습니다. 신기하죠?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자, 여기 두 가지가 있었어요. 바로 이온결합과 금속결합이요. 이온결합은 양이온과 음이온이 결합된 거고요. 금속결합은 바로 금속이 결합된 건데요. 이온결합에서 고체에서는 안 흐르는 이유가 이온이 따닥따닥 붙어있기 때문에, 수용에서 흐르는 이유가 이온이 자유롭게 움직이기 때문에 이온으로 설명하고요. 자, 금속결합에서는 왜 고체에서도 흘렀죠? 맞습니다. 금속을 이루고 있는 바로 자유전자가 자유롭게 움직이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것을 우리가 이번 시간에 배운 거죠.